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떠날 임신여행은 임신 삼십팔 주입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그동안 임신여행을 함께한 임신부 여러분, 임신이란 배우자와 본인의 유전정보를 가지고 훌륭한 생명을 만드는 과정이 임신과정인데요. 이제는 출산이라는 아름답고 힘든 과정을 통해 본인의 작품, 즉 소중한 아기를 세상에 나오도록 해야 하는 시기인 거죠. 이 시기에 나오는 아기가 통계적으로 가장 건강하고 주산기 사망률과 질병이 생기는 주산기 이환율이 가장 낮습니다. 따라서 이제부터 빨리 나올수록 본인도 자연분만과 순산을 할 확률이 높은데요. 그래서 이 시기부터는 가진통이나 자궁수축이 오면 오히려 진통이 더 강하게 오게 하여 진진통으로 되게 해야 합니다. 진통이 온다는 것은 태아가 골반 쪽으로 내려오기 위해 자궁수축이 오는 것이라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때 쉬는 것이 아니라 진통이 걸리도록 오히려 몸을 더 움직여야 하겠죠. 그럼 이런 점을 감안하여 본격적인 임신 삼십팔 주에 대한 여정을 떠나겠습니다. 그럼 태아의 성장과 발달부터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우선 태아의 외형적 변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태아는 삼십팔 주가 되면 몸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 내외이고 몸무게는 삼 킬로그램 내외입니다. 태아는 이제 성장을 충분히 다한 상태로 몸은 완전히 사등신이 되어 있는데요. 신체의 각 부분의 뼈와 근육이 골고루 발달한 상태이죠. 태아의 크기가 삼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태어나기에 임신 주수나 시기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조건이죠. 그래서 이 시기 태어난 신생아는 태어나자마자 바로 크게 울거나 손발을 잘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태어난 아기는 주산기 사망률과 이환율이 가장 낮죠. 태아의 얼굴 또한 완전히 성숙하여 신생아와 거의 차이가 없는 얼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카락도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상태이고 손톱도 길게 자라 있는데요. 출생 직후 얼굴을 만지다가 손톱에 긁히지 않도록 잘 감싸줘야 할 만큼 손톱이 많이 자라 있죠. 태어날 준비가 끝난 태아는 머리 부분이 모체의 골반 안으로 들어가 위치가 고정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태동도 둔해지게 되죠.
이렇게 태아의 외형적인 변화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제 내적 변화를 알아봐야겠죠. 태아는 모든 신체 기능과 신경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있게끔 성숙이 되었는데요. 이제 출산 전까지 태어나자마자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각각의 신체 기능들이 쉴 새 없이 움직이면서 훈련을 합니다. 태아는 삼십육 주쯤부터 나름 바이오리듬이 생기죠. 정확히 말하면 잠자고 깨는 시간 리듬이 생겨 뱃속에서 나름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데요. 보통 태아가 깨어있는 시간은 개인차가 있지만 자는 시간은 보통 사십 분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자궁 밖에서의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효소와 호르몬을 몸에 저장해 두는데요. 이것과 함께 태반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영향으로 성별에 상관없이 가슴이 부풀어 있는데 이건 출산 후 조금 지나면 가라앉게 됩니다. 태아의 피부 밑에는 지방층이 있는데 이 지방층은 태아 스스로 체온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장에는 태변이라고 하는 찐득찐득하고 검푸른 노폐물이 축적되어 있는데 출생 직후에 배출되게 됩니다. 이렇게 다른 모든 신체 기관들이 완전한 성숙과 태어날 준비를 하는 동안 반대로 이제 역할을 다해 서서히 그 기능을 잃어가는 기관이 있는데 바로 태반입니다. 임신기간 내내 엄마로부터 충분한 영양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준 태반은 이제 그 역할을 다해서인지 이 시기부터 노화가 시작되죠. 이렇게 태아가 태어날 준비를 하기 위해 막바지 성장을 하고 있는 걸 보고 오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럼 이제 아기를 맞이할 엄마는 어떤 몸의 변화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이 시기부터 태아가 정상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면 엄마는 위의 압박감이나 답답함이 덜해지게 됩니다. 대신 무거운 머리가 자궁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하복부와 치골을 압박해 치골 부분의 통증이 심해질 수 있죠. 또한 배가 많이 나오고 몸이 많이 무거워져 균형 감각을 잃기 쉬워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몸이 많이 무거워지다 보면 조금 움직이거나 잠을 잘 때도 적 힘이 들게 되죠. 일단은 태아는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엄마의 몸도 그에 맞춰서 조금씩 변화가 생깁니다. 출산일이 가까워지면서 그동안 단단히 닫혀있던 자궁문은 태아가 잘 나올 수 있는 일종의 통로를 만들어주기 위해 부드럽게 변하면서 열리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점액질의 분비물이 늘어나게 되죠.
엄마의 몸도 출산을 위한 준비를 하면서 몸 여기저기 서서히 신호를 보내는데요. 그 예로 가진통과 자궁수축이 자주 오게 됩니다. 한 가지 잘못하시는 점이 있는데, 태아는 삼 킬로그램가 넘으면 정상분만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기 때문에 사실 사십 주까지 다 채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진통이나 아랫배 배뭉침이 자주 생긴다면 진진통이 제대로 올 수 있도록 오히려 더 움직이는 것이 좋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진통이 와서 자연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가진통과 진진통을 구별해야 하죠. 진통은 보통 가벼운 생리통이나 요통처럼 시작되는 통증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불규칙하게 나타났다가 금방 사라지는 진통은 가진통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진통이 되려 강해지면서 간격이 짧아지고 점점 규칙적으로 온다면 진진통입니다. 사실 이 시기부터는 언제 진통이 와서 분만을 할 수 있는지 정확히 예상이 불가능한데요. 이슬이 비치거나 양막이 터져 물이 새거나 진진통이 시작되면 바로 병원을 가셔서 진찰을 받고 입원 여부를 결정해야 하죠. 태아와 엄마의 몸의 변화를 모두 살펴봤으니 그럼 삼십팔 주에 하면 좋을 건강관리와 생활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매주 정기검진을 받고 자궁문이 열리지 않았나 확인해 봅니다. 이제 정말 출산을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정기검진을 꼼꼼히 잘 받아야 하죠. 정기검진 때는 보통 초음파 검사, 태아의 심박동 검사 등을 하죠. 그리고 이 시기부터는 내진을 하는데요. 내진은 태아가 골반으로 내려와 있는지, 태아가 출산을 하기에 자궁문이 적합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연분만을 원하는 산모에게 이러한 정보를 공유하여 출산 진통을 예상하거나 자연 진통을 걸리게 하는데 독려하는 목적으로 내진을 하게 됩니다. 둘째, 언제든지 진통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외출을 삼가합니다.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 지겨울 수 있겠지만 언제 진통이 와도 이상하지 않은 때입니다. 아주 급한 일이 아니라면 혼자 외출하는 건 가급적 자제하셔야 하죠. 만약 불가피한 경우라면 주변 친구나 가족들한테 행선지를 알리고 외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진통이 왔을 때를 대비해 항상 비상연락망을 점검해 놓으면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직장을 다니는 여성이라면 본인이 일하는 자리에 이런 비상연락망을 적은 메모지를 붙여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출산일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샤워를 자주 해 청결을 유지합니다. 태아도 엄마도 어느 정도 출산 준비가 되면 자궁문이 열리면서 분비물이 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질을 통한 감염이 우려될 수 있으니 항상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 자주 씻는 것이 좋습니다. 분비물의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자주 씻는 게 힘들다면 팬티 라이너를 자주 갈아주는 방법도 있죠. 넷째, 분만 예정일에 상관없이 진통이 오도록 노력합니다. 매주 하는 정기검진을 통해 의료진이 서서히 출산 준비를 하라는 말을 들으면 엄마도 빨리 진통이 올 수 있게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태아의 크기가 너무 커지거나 분만 예정일이 가까워지거나 지나면 태반 기능이 떨어지고 양수양이 갑자기 줄어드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따라서 태아가 갑자기 뱃속에서 잘못되거나 태어난 후 후유증이 생기는 등 오히려 안 좋은 경우가 많아지죠. 따라서 자연분만을 하기 좋은 조건에 맞으면 이 시기부터는 빨리 출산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순산체조나 요가를 하면서 진통이 빨리 오게 하는 것이 엄마도 아이도 좀 더 원활한 출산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섯째, 산후 우울증이 생기지 않도록 출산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을 갖습니다. 아기를 출산한 직후 산후 불안 증상에 시달리는 여성들이 많은데요. 통계에 따르면 약 팔십 퍼센트 여성이 호르몬의 변화와 함께 여러 심리적인 요인이 겹쳐 겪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대개는 출산 후 이 일에서 이 주 사이에 겪었다가 쉽게 나아지는 증상인데요. 이런 산후 불안 증상으로 근심, 무기력, 흥분, 아기에 대한 애정 결핍, 과민성, 이유 없이 울음, 조바심, 자신감 결여, 자기 비하, 불안 등의 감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찾아오는 산후 불안 증상을 소홀히 하거나 방치하면 산후 우울증으로 이어지기가 쉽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막달에 느끼는 스트레스와 불안, 걱정을 최대한 적게 받도록 즐겁게 생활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렇게 삼십팔 주에 해야 할 건강관리와 생활수칙에 대해 알아봤으니 마지막으로 영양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식사를 합니다. 임신 막달에는 식욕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입맛이 돌아 식욕이 폭발하는 경우도 있는 등 개인차가 납니다. 만약 몸이 무겁고 힘들어서 식욕이 떨어지는 경우라면 굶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입맛이 없어도 아이를 위해서 출산을 앞둔 임신부는 본인과 태아를 위해 영양 섭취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영양가가 있는 식사나 간식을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 순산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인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합니다. 비타민 E는 출산 전 임신부에게 산소 공급을 돕고 근육의 경직을 완화시켜주어 순산에 도움이 되는데요. 비타민 E가 많이 포함된 식품에는 땅콩, 현미, 녹황색 채소, 야채, 대두 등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빈혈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합니다. 분만 시 출혈로 인해 빈혈이 생길 수 있고 출산 전까지 태아에게 많은 양의 혈액이 공급되어 언제든 빈혈에 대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임신 시 생기는 빈혈은 적혈구 속에 헤모글로빈 양이 부족해서 생기는 철결핍성 빈혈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금방 증상이 개선되죠. 혈액 생성에 필요한 영양소는 철분, 단백질, 엽산, 비타민C 등이 있습니다. 철분은 육류, 생선, 홍합, 굴, 달걀, 시금치, 해조류, 모시조개, 소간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육류, 생선, 어패류, 어류, 콩류 등에 함유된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철분과 결합하여 헤모글로빈을 만들게 되죠. 이렇게 저와 함께 임신 삼십팔 주에 대한 여행을 떠나봤는데 어떠셨나요? 이제는 출산을 해야 하니까 이 시기에는 출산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임신부들이 많은데요. 임신부라면 당연히 고통 없이 자연분만으로 순산하고 싶겠죠. 하지만 자연분만이란 분만 진통의 힘으로 출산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통증 없이 자연분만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다만 출산에 대하여 막연히 두려워하기보다는 출산에 대한 분만 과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러한 과정을 하나씩 알아나간다면 두려움도 조금씩 약해지죠. 출산에 대한 걱정, 불안, 두려움 등은 실제로는 출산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 몸의 정신세계가 반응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걱정, 불안, 두려움은 음식으로 말하면 소금인 거죠. 적절히 사용하면 매우 좋고 순산이나 어떤 일을 잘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나치면 오히려 해가 되거나 나쁜 결과를 초래하죠. 그래서 출산을 임하는 자세는 용기와 자신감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그럼 자연분만을 대비하는 임신부에게 오늘 강의가 용기와 자신감을 주기를 빌면서 순산하기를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